기적은 내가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는 거예요. 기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제돼야 되고 하나님의 의도가 전제하고 있어야지만 기적이 일어나는 거지. 내가 믿었어. 내가 경험했어. 내가 오늘 금식기도했어. 내가 철야기도했어. 내가 40일 금식기도했거든. 그러니까 이루어질 거야 라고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기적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뜻이 있고 하나님께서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있을 때 내가 그 마음과 합쳐졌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지. 우리는 너무나 잘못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이걸 해달라고 하시면 해줄 거야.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내가 간구하면 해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기 위해서 두 제자가 나옵니다. 하나는 빌립이었고 하나는 안드레였습니다. 먼저 빌립에게 예수님께서 물어보는 거예요. 질문합니다. 테스트를 합니다. 5절 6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서 저 멀리서 철철 굽는 많은 무리들을 보시고 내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려고 떡을 어디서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지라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빌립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거다라는 것을 까맣게 잊고 자기가 경험했고 자기의 지식으로 자기의 계산으로 머리 주판 막 두들겨서 아, 예수님께서 이 질문한 뜻은 모르고 자기의 생각대로 대답합니다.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아멘. 기가 막힌 대답을 했어요. 이야, 멋진 대답을 했단 말이에요. 컴퓨터도 이런 컴퓨터가 없어요. 야, 그 순간, 짧은 순간에 이 5,000명쯤 되니까 아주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 지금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한 3천만 원 정도 돈이 부족합니다. 아니, 지금 가게 연 데도 없습니다. 아니, 가게 열더라도 그렇게 많은 빵을 구할 수도 없고 살 수도 없습니다. 돈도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빌립의 대답은 된다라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불가능하다. 끝났어요. 답은 멋진데 대답은 잘했는데 안 된다라는, 안 된다. 불가능합니다. 예수님, 그냥 해산시켜요. 아, 3천만 원도 없잖아요. 아유, 예수님 호주머니 한번 보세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안드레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말씀을 전합니다. 8절 9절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그러니까 안드레 역시도 이건 불가능합니다 라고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고 회의적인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예수님께서 평소에 이 많은 사람들을 눈을 들어서 긍휼하게 보시는 것을 보고 그럼 내가 어떤 걸 해야지? 어떤 일을 해야지? 아, 여기 꼬마에 도시락이 있구나. 이걸 한번 갖다 드려봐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가져가서 예수님께 여짜오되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물어봅니다. 예수님, 이 꼬마의 도시락 이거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하고 안드레하고 차이가 있는데 빌립은 예수님의 마음을 모르고 자기의 대답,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상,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집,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집, 그걸 가지고 대답했던 사람이 빌립이었고 안드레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읽었던 사람이에요. 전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읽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 라는 마음을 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안드레는 그 마음을 읽었어요. 여러분, 맹신자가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아집과 고집으로 똘똘 뭉친 내 믿음이 최고야. 내 믿음 말고는 다 쓰레기야. 다 잘못했어. 다 유황불로 내려서 다 망해야 돼. 그런 게 맹신자예요. 여러분, 맹신자 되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지레 짐작해서 결론 내리지 말라는 거예요. 선머슴 잡는다 그랬죠. 선머슴 잡지 마세요. 내 말이 다 옳다라고 말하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드레는 겸손하게 예수님의 마음을 읽었어요. 최선의 방법을 가지고 이 아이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아랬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믿습니다. 될 줄로 믿습니다. 되긴 뭘 돼. 되긴 뭘 돼. 무조건 됩니다. 금식하고 철야하고 내 맘대로 막 하고 부르짖고, 그리고 나하고 성격이 안 맞는 사람 보고 마귀, 사탄, 귀신이다, 물러가! 그래요. 이게 무슨, 여러분, 내 생각과 내 기대와 내 희망 가지고 그게 진짜 믿음이라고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희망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꽁한 그런 욕심 가지고 이게 믿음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첫째로 안드레는요, 겸손했어요. 겸손하시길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겸손하시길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이화독전, 내가 천하에 제일 가는 믿는 사람이야, 내가 제일이야 라고 시건방 떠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안 나오는데 오병이어의 기적이 다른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려고 그래요. 마가복음 6장 39절에서부터 40절까지인데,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아멘. 자, 예수님이 작은 언덕 위에 딱 오르셔서 곧 오병의 기적이 일어나기 직전인데, 그 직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행동을 했냐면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제자들아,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짓게 해라. 그래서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해라. 그 앉게 하는 무리가 100명씩 혹은 50명씩 앉게 해라 라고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명의 무리들이 동그랗게 앉고 여기에 100명의 무리 동그랗게 앉았어요. 그게 5,000명이에요. 그러니까 최소한 50그룹씩 50그룹 막 앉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 그룹에 100명 혹은 50명 이렇게 딱딱딱딱딱 그룹 지어서 앉은 거예요. 이 그룹이 무슨 그룹일까요? 같은 지역끼리 사람들끼리 모인 게 한 100명 정도 될 거예요. 혹은 같은 질병을 안고 나병 환자들끼리 모인 게 뭐 100명이나 50명 될 거예요. 혹은 같은 학력, 같은 학교를 나온 사람들끼리 이렇게 앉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100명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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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50그룹을 되니까 아, 이게 5,000명이구나 라고 생각했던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예수님은 기적을 행할 때 마구잡이를 하지 않았어요. 대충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우리는 믿음으로 아멘 하는데, 만약 그게 통과됐어요. 이제 기적이 우리 현실에 일어나요. 앞으로 펼쳐져요. 그럴 때는 체계적으로 행동해야 돼요. 계산적으로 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어떤 행동할 때 너무 대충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수님은 오병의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100명씩 앉게 해라, 50명씩 앉게 해라, 체계적이고 합리적이고 조직적이고 주도 면밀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계산적이게 했다라는 거예요. 꼭 컴퓨터에서 나오는 방정식 같이 기계식으로 해서 톱니바퀴 돌아가는 것처럼 일사불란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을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제 컴퓨터에 보면 scheduling이 된 게 있어요. 빽빽해요. 월요일 날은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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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고, 토요일 날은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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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heduling이 다 돼 있어요. 이렇게 행동하는 담임 목사예요. 여러분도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사역을 주실 때 주먹구구식으로 아이 믿으면 돼, 아이 그 다 되겠지 뭐, 아유 그냥 하나님께서 다 처리해줘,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체계적이고 조직적이고 계산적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진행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로 대충 넘어가지 않고 미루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할 건 오늘 하시길 바랍니다. 게으르지 마세요. 조직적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빠릿빠릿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야지 세상 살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도 오병이어 기적 때 구체적으로 했구나. 똑부러지게 했구나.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이야, 지금 이제 드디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기 진짜 직전이에요. 그런데 아니 그냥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면 되잖아요. 그냥 땅 시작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뭘 했냐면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축사가 뭐냐면 축복의 기도가 축사예요. 떡을 가지고 축복 기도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어요. 여러분 모든 기적 전에, 모든 일 전에 기도 먼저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차를 샀습니까? 차를 사면 먼저 북어대가리에 명주실 막 칭칭 감아가지고 거기 쫙 깊숙이 엔진데다가 놓으면 안 돼요. 돼지머리 잡아가지고 여기다가 10,000원짜리 딱 집어넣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무사고 나오게 해주세요. 그러면 안 돼요. 새 집을 샀습니까? 새 집 사면 제일 먼저 담임 목사님 모시고 심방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하시기 전에 축사하신 후에, 축사하신 다음에 기적을 행하셨어요. 축사하신 후에 움직이셨어요. 축사하신 후에 기도하시고 기적을 행하셨어요. 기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축복받고 축복 기도받고, 여러분 차 운행하시고 축복 기도 받고 개업하시고 축복 기도 받고 학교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 기도 먼저 하는 거예요. 어떤 집 가면 문 안쪽에 다 있더라고요. 부적이 있더라고요. 노란색 표에다가 빨간색으로 막 칠해가지고 복이 들어온대요. 그걸 가지고 있으면 손님도 안 끊긴대요. 이야, 그게 이제 권사님, 그게 집사님 집이에요. 어쨌든 기도받기 전에 돌격 앞으로 막 가지 마시고 기도 받고 나서 돌격 앞으로 가셔야 돼요. 담임 목사한테 기도 받고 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자, 오병이어의 기적이 너무나 단순합니다. 중간에 뭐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가운데 있어야 될 법한 게 없어요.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줬대요. 그게 끝이에요. 어떻게 나눠줬을까? 아니, 오병이어의 기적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그런 설명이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아니, 바구니에 떡을 하나 넣으면 막 부풀어났을까? 아니면 하늘에서 뚝뚝뚝 떨어졌을까? 아니, 땅을 파니까 땅이 막 나왔을까? 그런 설명이 없어요. 그러면 성경에서 설명한 것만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에서 그렇게까지만 나오면 그렇게까지 믿으시는 믿음 좋으신 더열린교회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는데, 야, 바구니가 한 100개 있었고 그 바구니의 사이즈는 이렇게 생겼고 그 바구니 안에는 소쿠리 같이 생겼고 그렇게 다 자세하게 나왔다고 생각해 보시면 그런 성경책이 아니라 과학책이고 수학책이에요. 논리책이에요. 우리가요, 기적을 기적으로 믿는 이유는 뭐냐면 설명이 그렇게 안 돼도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는 걸 믿으면 그게 기적이지, 만약 설명을 다 고스란히 아주 1번부터 뭐 99번까지 다 했다 그러면 그 기적이 아니에요. 그건 과학이에요. 그냥 현실이에요. 이 성경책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만 믿으시길 바랍니다. 거기까지만 설명하면 거기까지만 믿으세요. 더 나가지 마세요. 상상하지 마세요. 성경에서 알려준 내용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방법이 그랬다면 그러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적과 부흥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수학 공식까지 맞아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정의 개념과 맞지 않아요. 기적은 그렇습니다. 설명할 길이 없어요. 나도 설명할 길이 없어요. 아니, 예수님이 어떻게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셨지? 막 연구하고 연구하고 이번 주 내내 연구해봤어요. 어떻게 행하셨지? 내 머리로는 안 돼요. 그게 성경이에요. 거기까지만 여러분에게 설교하고 내려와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서 더 나가면 뭐가 될까요? 이단이 되는 거예요. 이단. 성경에서 빼면 이단이 되는 거고 성경에서 더 나가도 이단이 되는 거예요. 이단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12절 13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이제 다 끝났어요. 야, 얼마나 배부르게 먹었으면 그들이 배부른 후에 더 주세요. 베드로 더 주세요. 막 먹었어요. 더 주십시오 라고 해서 아주 배 터지도록 먹었다라는 거예요. 배 터지도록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배 터지도록 모든 기적이 일어났어요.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움직이지도 못해요. 아우 너무 배불러. 아우, 야 내일 아침까지 못 먹겠는데 막 그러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만큼 큰 기적을 누가 행했어요? 예수님이 행하셨잖아요. 예수님이 그 엄청난 기적을 5,000명의 사람들 다 먹이셨어요. 그런데 잘 보세요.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여기까지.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그럼 남은 조각이 뭘까요? 자, 보리떡이 있어요? 보리떡. 이게 보리떡이에요? 온전한 보리떡이에요? 요게 조각이에요. 아시겠어요? 원 상태가 남은 조각이 아니라 조각이라는 건 뭐냐면 보리떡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먹다가 남은 게 남은 조각이에요. 아시겠어요? 자, 보세요. 남은 조각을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버려요. 쓰레기통에 버려요. 근데 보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배 터지게 이 사람들 먹였어요. 큰 기적을 행했어요. 그리고 남은 조각이 있대요. 쓰레기 같은 다른 사람이 볼 때 다 버려도 되는 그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그걸 모으니까 12바구니에 찼다라는 거예요. 그냥 찰랑찰랑한 게 풍성하게 찼다라는 거예요. 우리가요, 예수님의 경제 원칙을 배워야 돼요. 예수님은 기적을 행할 땐 팍팍 퍼줘. 무료급식 생각해볼게요. 무료급식 오시는 분들 반찬 남길까봐 그렇게 하지 않아요. 팍팍 줘요. 아낌없이 막 줘요. 근데 예수님은 그 기적을 행하고 끝 마무리에 남은 조각을 거두시는 분이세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아십니까? 우리나라 서울 사람들이 먹고 남긴 그 음식만 다 모아도 우리나라 전체 굶어 죽는 사람이 없어요. 미국, 유럽, 일본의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것만 모아도 전 세계에 가자지구나 소말리아, 아프리카, 동남아 그런 굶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잘 들으세요. 이제 실천해야 되는데 뷔페집에 갈 거나 결혼식에 갈 때 먹고 더 가지고 오세요. 먹고 더 가져오는 일이 있어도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지 못하게 그렇게 실천합시다. 아멘 합시다. 너무 속상해요, 내가. 예수님은 남은 조각을 버리지 말고 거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껴라 라고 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경제 원칙이고 오늘 이 시간에 7월 13일 날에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낭비하지 마세요.
우리 주위에는 못 먹고 못 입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죄를 지었는데 제일 큰 죄가 뭐냐면 포식하고 과식하는 거예요. 과식해서 당뇨가 오는 거 아닙니까? 절제력이 없어요. 절제력이 없어요. 우리는 아낄 때 안 아끼고 정작 아껴야 될 때는 팍팍 써버립니다. 뭐 이번에 청문회에 올라오는 이제 후보자들 보니까 집에 돈다발이 많아요. 그거 왜 있냐 그러니까요. 품위 유지비에 쓰려고 그렇게 있대요. 품위 유지비에 쓸 때는 그렇게 돈다발이 많고 시장에 가서 꼬부랑 할머니 콩나물 그거 몇백 원 악착같이 깎는 사람이 우리예요. 하나님께 쓸 헌금은 그렇게 아끼는 게 우리예요. 쓸 때는 쓰시고 아낄 때는 아낄 수 있는 복받는 더열린교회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껴요, 아껴요. 전기세도 아끼시기 바랍니다. 저 유주하고 누아가 물유지 걸렸어요. 아빠가 맨날 잔소리해요. 물 그거 조금만 틀어. 야, 왜 양찬에 더 물 쓰냐? 찬물로 틀어. 야, 선풍기 꺼. 야, 네 방 나오는데 왜 형광등 치고 나오니? 그거 꺼. 늘 귀에 딱지가 붙게끔 잔소리를 듣고 있는 게 유주하고 누아예요. 이 시대에 더 필요한 게 하나님의 경제 원칙이거든요. 지금 기후변화가 왜 있냐면 우리가 무절제하게 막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플라스틱 막 버리고 그게 다시 막 순환돼가지고 우리 입에 들어가고 그런 게 너무나 주책 없이 막 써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그 다 버리는 게 너무나 아깝고, 오늘 제목이 예수님처럼 삽시다인데 예수님은 굉장히 알뜰하셨다. 그렇다고 다 알뜰한 게 아니에요. 구제할 때는 팍팍 써야 되는 거예요. 못 먹고 못 입고 잠 못 자고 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주머니 있는 거 다 꺼내서 줄 수 있는 멋진 더열린교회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쓸 때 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거 아껴서 뭐 하려고요? 뭐 하늘나라 갈 때 가져갈 거예요? 에? 아니지 않습니까? 멋진 인생 사시길 바랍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아멘. 배부르게 먹은 사람들이 진짜 배부르다. 야, 이 꼬마의 도시락을 가지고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 먹였지? 와, 그 사람들이 말했어요. 배부르게 먹은 5,000명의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그 표적을 보고 말하였대요. 보고 말하였대요. 뭐라고 말했냐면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라고 그들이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야, 진짜 여러분 마음속엔 예수님이 있구나 라는 말들이 자기네들끼리 모였을 때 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 더열린교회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 같아. 뭐가 북적북적 거려. 이런 말들이 우리 귀에는 안 들어오지만 지네들끼리는 들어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웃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으세요? 여러분 옆집 사는 사람들이 여러분 볼 때 야, 저 옆에 있는 욕심도 두둑두둑이고 아유 그냥 쓰레기도 막 버리고 아유 못 살아 못 살아 그렇게 말하진 않습니까? 예수님의 냄새가 나는구나. 예수님처럼 느껴지는구나. 저 성도는 더열린교회 다니는데 더열린교회 성도도 뭐가 달라도 다르는구나. 그 이야기를 누가 한다고요? 자기네들끼리 이야기한다. 그리고 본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나를 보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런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